어이 형. 어. 얘는 그 뭐지? 이차 함수 넓이 공식이라는 거 알아?
잘 몰라요.
잘 몰라? 모른다고 하는 거야 그냥? 알아 몰라?
몰라요.
몰라? 진짜로?
아휴.
그 얘는 이차 함수 넓이 공식을 알면은 유리한가?
네.
어, 유리해. <laughs> 유리하다고.
이렇게 되면 안 되죠.
잘 생각해봐. 근데 잘 봐. 이거야. 역사라는 게 있잖아. 이거 옛날 문제잖아. 이거 몇 년도 문제야? 이천사 년, 이천오 학년도 모의고사잖아.
쌤 아니에요?
그러면 이 뭔 소리야, 씨. 이때는 당연히 저 막 지금의 어떤 그 넓이 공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처럼 판을 치고 있던 상황이 아니에요. 당연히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지금의 관점으로 얘를 보면 넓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유리하다. 기출문제니까 당연히. 이 문제가 나오고 나서 넓이 공식들이 이렇게 점점 퍼지기 시작하고 항상 그런 거라니까. 실전 개념이라는 건 평가원이 문제를 내고 나면 뒷북 수학으로 자꾸 이렇게 펼쳐지는 거야. 암세포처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암세포처럼 그때 퍼진다고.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곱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, 곱함수가 연속이려면 하는 막 그런 것들이 그 문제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런 것들이 정리될 거 아니야, 당연히. 그 전에 그런 거 정리하겠어? 미리? 아니지. 그럴 리가. 알겠어? 그러니까 지금의 관점으로 보면 넓이 공식을 알고 있는 게 유리하겠지. 근데 그렇게 이 문제를 공부하고 끝내면 이 문제는 공부 안 하는 이만 못한 상태가 되고. 기출문제는 그런 거야. 알겠어? 근데 그 넓, 그, 그거 어차피 계산이잖아. 잘 봐봐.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 막 넓이 공식을 알고 모르고가 이 문제의 핵심 이런 것도 아니고, 응? 그러니까 얘 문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. 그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 거라서. 근데 아니 생각해봐. 구하는 게 쟤잖아. 그러니까 이 문제 만약에 이게 막 해설이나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경우에, 자, 이 문제는 넓이 공식을 알면 편해. 이렇게 시작하는 순간 이제 좆되는 거야. 응? 무슨 말이겠어? 알겠, 알겠어? 너 나중에 과외 할 거지? 어, 할 거야? 근데 씨, 왜, 왜 대답을 이상해. 이상하게. 어? 너 나중에 씨 애가 막 물어봤는데, 어? 야, 씨발, 그냥 알아야지. 이럴 거야? 아니잖아. 그럼 잘 봐. 그럼 얘 구하는 게 얘잖아. 아, 그러면 처음에 설계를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야?
피큐를 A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세요. 이런 거다. 생각이 저거부터 돼야 될 거 아니야. 넓이 공식 쓰기를 잘했다. 넓이 공식 외워두기를 잘했다. 이 생각부터 하는 순간 문제를 이상하게, 그러니까 말했잖아. 실전 개념의 단점이 뭐냐면 문제가 묻고 있는 걸 안 보고 그 특정한 어떤 편향적인 요소 하나에 꽂히게 되거든. 그러면 그럼 문제 묻는 걸 못 보지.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그러다가 막 조건 놓치고 막 양수 조건이 있는데 음수라고 해서 틀리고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. A 양수인데 A는 빼기 육 뭐 이러면서 틀리고.
아씨.
<laughs> 아무튼 그런 일이 그래서 발생하는 거야. 알겠어?
아니, 음수인데 플러스 육이라고 써서 틀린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.
어, 말은 정확히 하세요.
<laughs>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저렇게 될 거 아니야? 피큐 길이를 A에 대한 함수로. 그러면 나는 저 피큐 길이를 먼저 나타내 보겠지. 이렇게.
피큐는 음수다.
이렇게. 어? 그러면 얘가 B 빼기 A고 그 얘가 B제곱 빼기 A제곱이잖아. 아, 그럼 저 피큐 길이는 일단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. B 빼기 A, 저 삼각비를 이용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첫 번째로 B, 피큐 길이를 구하면 저 에이비가 혼재돼 있을 거 아니야, 당연히. 그럼 이제 여기서 재차 설계가 들어가겠지. 아, 에이비 관계식 한 개가 필요하다. 아, 그게 얘구나. 이렇게. 이러면 설계는 끝난 거지. 그럼 남은 건 계산이거든. 저 넓이가 삼십육이라는 걸 계산하면 되는데, 그럼 저거에서 넓이 공식을 알면 계산이 편하긴 하지. 저 문제는 아주 옛날 문제니까. 그러면 차라리 나 같으면, 내가 만약에 수험생이면 저거를 넓이 공식 쓰지 않고 계산하는 연습을 먼저 해보겠다. 나는 마인드가 그래, 원래. 그러면 이런 거잖아. 저 한, 한 개가 있다는 게 A에서 B까지 저 피큐 직선이 필요한 거 아니야? 그럼 피큐 직선은 피큐 기울기가 얼만데? A 더하기 B 아닌가? B 더하기 A? 이렇게. 그 다음에 A, A제곱. 왜 지나는 점을 A, A제곱이라고 선정했는지 알겠어?
아니요.
저 A에 관한 함수로 나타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거기서 얘를 빼면 이게 삼십육이다. 이렇게 해서 에이비 관계식 구하면 끝났는데, 맞지? 그럼 저 계산을 해보면 되지 그냥. 차라리. 왜냐면 잘 봐. 저 넓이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를 당연히 이젠 안 내요. 저 이후에 이차함수 넓이 공식이 유리한 문제가 출제된 적이 거의 없어. 물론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편하긴 해. 뭐 이렇게 되나? 이렇게?
이렇게 해서 b 빼기 a가 육이라는 걸 그냥 알 수 있긴 하거든, 이 문제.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삼 승 이렇게. 근데 이 문제가 그렇게 편할 수 있긴 하지. 어? 근데 이게 이런 거는 나중에 아무튼 뭐 내신이 임박해지면 뭐 저런 거 간, 뭐 간단하게 구구단처럼 몇 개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. 근데 내가 최근에 내신 문제 같은 걸 보니까 어차피 내신 문제들이 다 그 모의고사 문제들을 변형해서 내잖아. 최근 모의고사 문제들이 저런 게 잘 없거든. 그래서 딱히 유리할 것도 없어 지금은. 더군다나 그나마 넓이 공식 중에서 그냥 알아두면 괜찮, 그나, 그나마 그냥 그 정도면 어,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이 차 함수 저 정도. 근데 저도 저것도 굳이 알 필요 없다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뭐 b 빼기 a가 육이라는 걸 뭐 바로 알 수 있긴 하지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잘 봐. 이게 무게중심이 잘못 가서 아 저거 알아두면 편하구나 라고 착각하게 되면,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저 이후에 저렇게까지 드라마틱하게 저게 유리한 문제가 있나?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없어. 어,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계산 연습하는 게 훨씬 낫다. 이렇게. 이렇게. 됐지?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이게 문제에서 중요한 건 아무튼 계속 얘기하지만 이, 그러니까 잘 봐. 너네가 문제를 못 푸는 건 난이도 높은 문제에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건 저런 걸 못해서 그런 거잖아, 실제로. 이 뒤에 계산 못해서 틀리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저런 문제에서도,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든 낮든 저런 문제에서 저런 설계하는 걸 습관화 시켜야 내가 난이도 높은 문제에서도 설계를 하지. 알겠어? 알겠어, 혁? 어. 나중에 너 수업할 때, 너 애 가르쳐 줄 때, 어? 야, 씨발, 이거 점대칭 성질 이건 알아야지, 씨발, 이럴 거야.
아, 근데 그거 모르면 좀, 좀.